야쿠자 문신한 조폭을 왜 구했냐? 이게 국회의원 입에서 나올 말입니까? 이런 말을 배설하는 자들은 국민을 대표할 자격이 없습니다. 혐오를 유포하는 몰입의 일뿐입니다. 우리 국민이 팔리고 맞고 협박당하며 하루하루 공포 속에 살았습니다. 국민을 구하는 것은 정치가 해야 할 국가의 최소한의 의무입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은 국가의 품격을 깎고 있습니다. 문신했다고 죄가 의심된다고 방치하는 정치, 국민을 구해왔더니 왜 구했냐고 묻는 정치, 정파를 빙자한 악담이자 저주입니다. 불을 끄는 소방관에게 왜 물을 썼냐고 삿대질하며 욕을 퍼붓고 있는 겁니다. 정치가 국민을 구박하면 국가는 무너집니다. 국민을 구한 나라가 강한 나라입니다. 그걸 모른다면 정치할 자격이 없습니다. 검찰의 추악한 본색이 드러났습니다. 남욱 변호사의 증언 번복으로 김용 전 부원장 유죄의 핵심 근거가 허위였음이 탄로났습니다. 검찰은 공소장이 아닌 소설을 써왔습니다. 가짜 조작 퍼즐 조각을 억지로 끼워 넣듯 결과를 미리 정해놓고 사람과 진술을 끼워 맞췄습니다. 이재명 죽이기 피해자 김용, 정진상은 무죄입니다. 수사가 아니라 정치 공작의 연출이며 검찰 수사실은 진실의 법정이 아니라 조작 재판의 시나리오를 쓰는 각본실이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을 죽이기 위해 사법정의를 무너뜨린 정치검찰에게 국민이 묻습니다. 검찰, 당신들은 법을 집행하는가 아니면 법을 흉기로 쓰는가? 진실은 잠시 늦을 뿐 결국 돌아옵니다. 가짜 정의는 무너지고 진짜 대한민국의 법치가 다시 세워질 것입니다. 판사가 법대에 앉아 정의를 변조하더니 이젠 근무 시간에 술집에서 법을 농락하고 노래방에서 법 질서를 조롱합니다. 탬버린 판사들의 변명은 사법 독립입니다. 법복이 비위를 덮는 방패일 순 없습니다. 술 냄새를 희석시키는 향수도 비리를 감추는 망토도 아닙니다. 사법부를 사법개혁으로 다시 세워야 합니다. 정직한 판사의 양심을 지켜주는 개혁, 법원의 권력을 견제하는 개혁, 국민이 감시할 수 있는 투명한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썩은 뿌리를 그대로 두면 정의의 나라는 더 이상 자라지 못합니다. 정의의 나무는 더 이상 자라지 못합니다. 국민의 신뢰를 저버린 법원은 정의의 상징이 아니라 권력의 성역이 될 뿐입니다. 이제 국회가 나서야 합니다. 은폐가 아닌 정화, 침묵이 아닌 개혁으로 국민의 요청에 응답할 때입니다. 민주당이 술판이 아닌 국회에서 진짜 사법 정의를 세우겠습니다. 주식시장이 연일 오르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말처럼 이건 단순한 그래프의 상징이 아니라 한국 경제 체질이 바뀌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동안 돈은 생산이 아닌 투기로 흘러갔습니다. 영양분이 근육이 아니라 지방으로 쌓여있듯 부동산에만 몰린 자금이 나라 경제를 무겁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돈이 일터로, 기업으로, 산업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생산적 금융이란 말은 돈이 더 이상 놀지 않고 일하는 자산이 되게 하자는 뜻입니다. 대통령의 말은 투기와의 전쟁은 누구를 잡겠다는 게 아니라 국가의 혈관을 맑게 하겠다는 선언입니다. 이재명 정부는 돈의 흐름을 바꾸고 경제의 혈관을 정화하고 마침내 국민의 삶을 바꾸는 개혁의 성장 엔진을 돌리고 있습니다. 투기 대신 생산으로 진짜 대한민국 성장의 길이 시작됩니다. 남양주 의원들의 자금줄을 차단할 것. 김건희 일가가 운영하는 남양주 요양병원 압수수색 과정에서 이런 글이 적힌 문건이 발견됐다고 합니다. 몇몇 경찰의 이름도 함께 나왔는데 이들이 경기 북부경찰청 요직을 맡으면 좌파의 활약을 막고 남양주 국회의원들의 돈줄을 끊을 수 있다는 겁니다. 남양주 시민을 기만하고 우롱하는 겁니까? 분노를 금할 수가 없습니다. 남양주 시민을 개 돼지로 보는 겁니까? 특검은 즉각적이고 압도적인 수사로 진실을 밝혀야 합니다. 정의가 살아있는 대한민국, 흔들리지 않는 경기도 남양주 시민들과 함께 저 역시 끝까지 두 눈 크게 뜨고 지켜보겠습니다. 이상입니다.